컨테이너, 화장실 컨테이너, 경비실 여러가지 지금 매물을 내놓고 정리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면 가져가세요. 고물급도 있고 B급도 있고, 경기도 양주시 회정동입니다. 3m, 9m짜리 3구짜리 창고형, 3구짜리 화장실 컨테이너, 경비실, 창고형 내부 정리할 겁니다. 무상으로 드릴 수도 있사오나 일단 여러가지 올립니다. 아까 봤던 36 측면 유리 양개문 36 컨테이너, 경비실 컨테이너, 경비실 컨테이너, 화장실, 이동식 화장실, 포쇄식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36 수세식 화장실 컨테이너, 고물급 36 컨테이너, 내부에 판넬 같은 자재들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쓰시고, 경비실 2.4m, 2.4m, 내부 조금 수리 필요합니다. 3칸짜리 화장실, 경기도 양주시 회정동에 있으니 방문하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